정반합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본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 규제 중 당장에 가장 문제가 되었던 소재가 바로 불화수소였죠. 반도체 제조 공정 중 식각과 불순물 제거에 사용되는, 어떻게 보면 반도체 제조 과정 중 작은 부분을 차지하는 소재이지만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소재이기 때문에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졌고, 그 와중에 유명 유튜버들에 의해 그 불화수소 국산화의 구원자로 떠오른 게 바로 후성이었죠. 주가도 단기간에 급등했고요. 그런데 지난 7월 22일 그 후성의 대표이사가 거의 최고점에서 보유주식 절반을 매도했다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가 뜨면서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고 혼선에 빠지게 만들었죠. 그동안 여러 유명 유튜버들이 이미 국내 기업에서 반도체용 불화수소 핵심 기술력을 갖고 있다면서 국내 생산이 단시일 내 가능하다는 영상들로 엄청난 조회수를 올렸고, 그중 불화수소의 구원자로 후성을 언급하면서 주가는 단기간에 급등을 했었는데, 막상 그 후성의 사장이라는 자는 거의 최고점에서 절묘하게 보유주식 절반을 매도한 황당한 행태를 보였습니다. 후성의 대표이사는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생산하는 메모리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불화수소의 국내 대체가 가능할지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 중에 하나일 텐데, 정작 주가가 급등할 때 이때다 싶어 거의 최고점에서 절반을 매도했다는 건 결국 반도체용 불화수소 국산화에 대해 이 산업의 핵심 관계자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잘 웅변해 주는 건 아닐까요? 여러 유명 유튜버가 말하듯 국산화가 그렇게 쉽게 된다면 어떻게든 더 지분을 확대하거나 최소한 매도하지는 않는 것이 인지상정일 것입니다. 투자자를 후려치는 이러한 행태는 현재 불화수소를 만들고 있는 회사 대표도 결국 고순도의 반도체용 불화수소 국산화에 대해선 확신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이죠. 지난 30여 년간 삼성전자에서 근무하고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플래시 개발실 상무를 역임했던 양향자 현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장은 한 경제방송에 출연해 일본의 핵심 소재 기술은 70년 이상 축적되었고 IT 산업은 이미 세계적으로 철저하게 분업화가 고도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어느 국가에서도 한 번에 다 하기는 어렵다면서 탈일본화는 적어도 100년 이상은 지나야 가능하지 않을까라며 솔직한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정작 반도체 전문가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진실을 외면하고 반일 감정만 의존해서 이 사태를 별거 아닌 것으로 호도했던 유명 채널들이 참 야속하게 느껴지네요. 점점 확산되어 가고 있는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해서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진실과 국익의 관점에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문제를 다루겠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만 이렇게 설명하고 여러가지 복잡한 말 할 필요 없이 후성 사장이 보유 주식의 절반을 단번에 팔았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간단하게나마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